응? 아니 누가 이런 걸. 에? 그럴 리가 없는데? 혹시 들렸나? 설마. 재밌겠다. 하정우 배우님의 네 번째 연출작인데 야, 이건 진짜 못 참죠. 미리 영화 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진짜 배꼽 빠져요. 이게 스토리가 뭐냐면은 층간소음 때문에 윗집 부부랑 아랫집 부부랑 같이 식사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때부터 진짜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 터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추첨을 통해서 이 두루마라 화장지를 네, 선물로
저희가 윗집 부부, 여기가 아랫집 부부예요.
어, 웃기시면 창피하지 마시고 깔깔깔 웃으시면 돼요.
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시사회부터 시원하게 웃고 영화가 시작됐는데요. 윗집 사람들은 진짜 딱 세 단어로 정의할 수 있어요. 웃음, 재미, 유쾌. 하정우 감독의 유쾌하고 쫄깃한 스토리! 십이월 삼일에 개봉한 윗집 사람들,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.